일본의 부유층들의 가전제품은 한국산으로 도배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국산보다 더 싸면서 품질이 좋다는 평이 많은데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일본은 외국산의 무덤이라고 불릴 정도로 자국의 브랜드를 사랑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비록 자국의 브랜드가 중국이나 대만, 동남아에 인수된다고 하더라도 뿌리를 일본에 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일본인들은 무조건 일본산이니까 한국, 미국 브랜드보다 품질이 좋을 것이다 라는 근거 없는 신뢰를 보여주며 일본제를 고집하는데요. 하지만 이런 근거 없는 말에 팩트로 정곡을 찌르는 한 기사 댓글에 답글이 달렸습니다. 일본의 일반 가정에서는 한국 제품은 거의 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가 없기 때문에 라는 근거 없는 댓글을 달았는데요. 하지만 한 일본인이 거기에 반박하는 시원한 댓글을 달아줬습니다. 도시바, 소니, 파나소닉 티비에는 LG의 패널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자랑하는 일제의 패널은 없습니다. 라며 일본의 제품에도 한국산 부품이 들어간다는 사실을 통쾌하게 팩트폭행해 주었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 확산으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프리미엄 고가 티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한국의 LG의 올레드 티비는 유럽 칠 개국 소비자 매체 티비 성능 평가에서 사 위에 올랐으며 프랑스에서는 일 위를 하였습니다. 일본에서도 인기가 높아 일본의 티비 프로그램에도 출연했는데요. LG의 올레드라는 건데 이거 엄청 얇은데 알아보시겠어요? 이거 벽이에요. 라고 말하며 벽에 붙어있는 티비를 소개했습니다. 진행자는 놀라워요. 벽 안에 파묻은 줄 알았어요. 라며 놀랐습니다. 벽에 붙어있는 티비의 두께는 약 삼 점 구 밀리미터이며 벽에 단단히 자석으로 붙어 있었습니다. 벽걸이가 아닌 벽붙이에요 라고 말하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또한 LG는 음향기기 또한 상당히 좋으며 본체에 탑재된 스피커 역시 상당한 품질이었는데요. 또한 해외 반응도 좋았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요, 놀랍습니다. 아름다워요. 어디까지 발전할지 알 수가 없네요. 놀라웠어요. 화질이 정말 뛰어났습니다. 올레드는 미래조라는 극찬을 하며 해외 반응이 정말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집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한국보다 좁고 천장 또한 낮은데요. 하지만 일본인들은 절약에 앞장서서 소비하지 않고 검소한 생활을 한다. 필요할 때 음식을 바로 해먹기 때문에 한국처럼 냉장고에 오래 보관하지 않아 큰 냉장고가 필요가 없다라며 자기 합리화를 펼치는데요. 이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논란이 된 도쿄올림픽 당시 올림픽 선수촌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올림픽 종료 후 일반인들 상대로 분양하기로 했던 선수촌이 중세시대 같다 라고 욕먹으며 키 큰 유럽 선수들이 올렸던 인증샷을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쉽죠. 그러다 보니 그들은 웬만큼 괜찮은 집에 산다고 해도 한국의 대형 냉장고를 집에 넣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일본인들이 대형 냉장고라고 하는 냉장고는 사백 리터 정도입니다. 한 예로 세탁기의 크기 또한 이불 빨래가 가능할까 싶은 평균 육 킬로그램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냉장고가 가격은 비쌉니다. 육백 리터 냉장고가 싸게 구매하면 약 이백만 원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백만 원이면 구백 리터짜리도 사는데 말이죠. 디자인에서도 우리나라처럼 세련된 디자인이 없습니다. 어느 회사 제품이나 다 냉장고 디자인이 복사판이니 성능으로 골라야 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우리나라 냉장고보다 현저히 떨어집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오래전부터 냉장실과 냉동실에 팬을 따로따로 되어 있는 게 많이 나왔는데 일본은 이제야 나오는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우리나라 냉장고가 일본의 냉장고에 비해 성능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다는 건데요. 결국 그들이 내소화를 고집하는 건 자기들 냉장고보다 좋은 우리나라의 냉장고를 사고 싶어도 넣을 수 있는 집에 살지 못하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비싸고 작은 일본의 냉장고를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오히려 한국산 가전제품에 대한 선망이 더욱 큰데요. 넓은 집에 살아서 마음껏 삼성과 LG의 큼지막한 냉장고를 사용하는 부유층들을 부러워하는데요. 자신들이 한국산을 구매하지 못하는 상황인 걸 알고 일부러 품질 낮은 가전제품을 값비싸게 판매하는 일본 기업에 대한 원성이 자자했습니다. 만약 자신이 넓은 집에서 살았다면 일제 가전제품은 쳐다보지도 않았을 것이라는 사람들이 많았죠. 일본인들은 울며 겨자먹기로 파나소닉 제품을 바가지 쓰고 구매하는 일본의 상황. 여기서 그래도 작은 냉장고를 사니까 전기세를 아끼는 건 맞지 않나? 라는 말에 의문이 드는데요. 일본은 전기가 민영화된 지 오래이기 때문에 평균 전기세가 장난 없이 높습니다. 그러므로 소형 에어컨을 작은 방에서 잠깐 틀고 살아도 여름에 한국 돈으로 칠만 원에서 십만 원 가까이 전기세가 나오죠. 인증샷을 한 네티즌이 올리면서 히터도 안 틀고 냉장고 콘센트도 빼고 전기를 최대한 아껴 쓴 요금이 이 정도라는 인증까지 하며 일본의 전기세 폭탄을 실감하게 해줍니다. 그는 추워서 어떻게 사냐는 한 네티즌의 질문에 밑에 카펫 깔고 위에 매트리스랑 이불 몇 겹 깔고 보온주머니 껴안고 자면 버틸만함 이라는 충격적인 답변까지 남겼는데요. 결국 이 또한 그들이 전기세를 아끼고 싶어서 아끼는 게 아니라 단순히 비싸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었죠. 폭발적인 전기요금 때문에 남의 집 전기를 훔쳐다 썼다는 웃지 못할 사건도 종종 발생할 정도입니다.
일본의 겨울하면 코타츠에 들어가서 귤을 까먹는 게 겨울의 문화로 많이 알려져 있죠. 사실 이건 문화라기보다는 어쩔 수 없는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한국의 경우 정부 차원에서부터 에너지 절약을 위해 단열 기준에 대한 규제가 심했는데요. 그런데 일본은 단열 규제가 한국보다 엄청 떨어질 뿐더러 그마저도 지켜지지도 않습니다. 한국의 거의 모든 집은 이중창이지만 일본은 이중창인 집조차 찾기 힘듭니다. 지진 후 복구를 빨리 하겠다는 핑계로 그냥 건설사에 일임한 건데요. 이 때문에 일본은 건설회사 로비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판치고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일본이 한국과 달리 난방에 대한 발전이 없었던 것도 물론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이야 온돌이 발전한 보일러의 효율적인 공간 난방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이는 외국인들조차 매료되었는데요. 일본의 전통 난방은 예로부터 집 한복판에 모닥불을 피우는 이로리가 전부였죠. 그런데 이런 전통 난방하자고 집 한복판에서 불을 피울 순 없으니 코타츠라는 타협안으로 난방기구가 발전했던 건데요. 일본의 난방 방법은 난로와 히터, 코타츠뿐입니다. 한국의 보일러 기술을 모르고 일본인들은 한국인들이 가난해서 난방기구도 구매하지 못한다라는 말을 했는데요. 오히려 상황이 더 좋지 않은 것은 일본인데 말이죠. 일본의 가정집은 한국처럼 보일러가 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오직 고급 주택에만 이러한 바닥 난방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데요. 한마디로 일본 서민들에게 한국 가정집의 보일러는 꿈같은 설비라는 것이죠. 이같이 아날로그만 고집하던 일본은 잃어버린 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나라와 일본의 경제력 격차가 많이 줄었습니다. 지난 삼십여 년 동안 일본과 한국의 경제 위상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비교를 해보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언뜻 생각해봐도 예전에는 일본 가전제품이 최고라고 쳐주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한국의 삼성과 LG 제품들이 가장 잘 팔리고 있죠. 객관적인 경제지표를 비교해도 한국이 일본을 많이 따라잡았으며 심지어 역전한 부분도 있습니다. 매년 아이엠디라는 스위스에 있는 국제경영개발대학원에서 국가 경쟁력 지수를 평가해서 발표합니다. 각국의 경쟁력을 평가할 수 있는 가장 권위 있는 자료인데요. 지금 나오는 표 보시면 천구백구십오 년 한국은 이십육 위, 일본은 사 위를 차지했는데요. 그런데 작년에 우리는 세 계단 상승해서 이십삼 위로 올라섰지만 일본은 삼십사 위로 밀려났습니다. 우리나라 경쟁력 지수가 약간 상승한 것도 있지만 일본의 이른바 잃어버린 삼십 년 때문에 국가 경제가 크게 악화한 원인이 컸습니다. 따라서 주거 환경과 경제적으로는 대형 가전은 꿈도 못 꾸는 것인데요.
일본의 소득 비율은 점점 낮아지는 가운데 교통비까지도 우리나라보다 몇 배는 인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 신용등급은 일본을 역전했는데요. 삼 대 국제 신용평가 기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스탠다드 앤 푸어스와 무디스, 그리고 피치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는 세 기관에서 모두 일본의 국가 신용등급을 더 높게 봤지만 올해는 한국이 일본보다 전부 다 이 단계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에스앤피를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에이 플러스였던 한국의 신용등급은 현재 에이에이 등급까지 상승했지만 일본은 반대로 등급이 하락해서 올해는 한국보다 이 단계나 낮습니다. 또 명목 지디피, 경제 규모를 파악하는 지표로 이용되는 수치인데요. 삼십 년 전에 열한 배나 차이 나던 게 작년에 세 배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제조업도 한국이 더 우위에 있는 걸로 나타났는데요. 유엔 산업개발기구에서 제조업 경쟁력을 분석해서 국가마다 순위를 발표합니다. 세계 제조업 경쟁력 지수라고 불리는데요. 천구백구십 년에 한국은 십칠 위, 일본은 이 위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는 한국이 삼 위로 올라갔으며 일본은 오 위로 떨어졌습니다. 한국의 수출액도 일본을 빠르게 추격하고 있습니다. 삼십여 년 전에 한국과 일본이 네 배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한국 수출액이 오천백삼십억 달러까지 급상승하면서 일본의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 바짝 쫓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형 가전제품은 이처럼 그 나라의 전체적인 경제 상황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한마디로 일본인들은 한국의 열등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환경에 살고 있다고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단순히 냉장고 이야기보다는 삶의 기본 척도인 의식주에 대해 한국과 일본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들의 이러한 삶의 방식은 조금 안타깝기도 하지만 본인들의 상황은 살피지 못하면서 한국을 물어뜯기 바쁜 걸 보면 그런 마음이 사라지는데요. 일본은 한때 아날로그 사업으로 앞서 나갔으나 디지털 사업이 쇠퇴 갈림길에서 뭐든지 자신들 것이 먼저라고 우기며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은 일본의 산업을 더욱 앞지를 것이고 그들의 아날로그적 사고의 쇠퇴를 지켜볼 것입니다. 국가 경쟁력과 소득 비율, 세계 제조업은 이미 일본을 앞질렀는데요. 이제 그 격차를 더욱 벌려야겠습니다.